오늘은 제곱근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곱근의 성질은요, 정말 어, 여러분이 이제 고등학교 가서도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니까 음, 반드시 기억해 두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어, 루트의 a 제곱. 자, 이 녀석은요, 여러분이 어, 루트랑 제곱이 날라가서 a다 라고 알아놓으시면 절대 안 된다. 자, 그거부터 출발합니다. 자, 어떻게 알아두셔야 되냐면 이 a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a로 빠지시고요. A 값이 음수일 때는요, 그 a에 뭘 달아야 된다? 그렇죠. 마이너스를 달아서 나와야 된다 라고 반드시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선생님이 이 a를 빨간색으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의 제곱이다. 자, 이렇게 되면은요, 이 a라는 녀석이 얘야. 지금 얘가 양수죠. 양수니까 얘는 그냥 이로 나와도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계산 결과가 이가 나와야 되잖아. 아, 그대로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 영까지도 마찬가지야. 영의 루트 제곱은 루트와 제곱이 날아가면서 그냥 영으로 나옴을 알 수가 있죠. 역시나 얘까지도 그대로 나옵니다. 자, 맞죠? 자, 그런데 지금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예를 들어서 여기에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라고 하면은 이 녀석은 결과가 마이너스 이가 아니죠. 이 녀석을 a라고 생각했을 때 이 a가 음수라면은요, 이 a라는 녀석이 답이 될 수가 없죠. 어, 이 앞에 음수를 붙여서 즉 플러스 이가 정답이 됨을 여러분이 아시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온 이 마이너스 a라는 것은 음수라는 뜻이 아니라 반드시 루트 안의 값이 여기가 음수일 때에는 그 음수 녀석에다 음수를 달아서 결과를 양수화 시켜야 된다. 자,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여러분 요 루트 안에서 먼저 제곱을 하잖아. 사죠. 사는 다시 이의 제곱이 되고, 그래서 루트와 제곱이 사라지면서 이라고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이때 이 마이너스 이하고 이 이하고는 그대로가 아니죠. 여러분 반대로 나오셔야 된다라는 거야. 이 마이너스 이가 나온 게 아니라 거기다 음수를 달아서 이 녀석이 빼기 빼기, 즉 플러스 이 처리를 해야 된다 라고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는 것이 이게 여러분 제곱근의 성질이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또한 여러분 이제 고등학교 가시지만 절대값도 마찬가지라는 거 알아두셔야 돼. 자, 절대값도 그냥 a가 아닌 거야. 절대값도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a로 나와도 되지만 a가 영보다 작으면 이 a에 음수를 달고 나와야 된다. 즉 양수화 시켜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즉 마이너스 이라는 녀석이 절대값을 들어가면 이 녀석이 마이너스 이가 아니죠.
지금 이 녀석이 a라고 그러면 이 a에다가 그렇죠. 어떻게 나와요? 다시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서 결과를 양수화 시켜야 된다. 자, 이렇게 만드는 거니까 사실은 여러분 요거는 이제 고등학교 때 나오지만 중삼 때부터 알고 있으시는 게 좋아. 루트 a제곱은요, 절대값 a랑 같은 표현이 됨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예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a가 영보다 클 때, 자, 요 녀석을 간단히 해라. 그러면 일단 루트 안에서 그렇지, 가로의 제곱으로 변, 변신을 시키신 다음에 요 녀석이 새로운 a니까 요 녀석의 부호를 먼저 설정을 합니다. 부호를 먼저 설정을 해요. 어, 부호는 지금 a가 양수니까 양수에다 이 곱하면 플러스죠. 그럼 플러스면 그렇죠. 루트랑 제곱이 그냥 날라가도 되니까 얘는 그냥 이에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음, 만약에 a가 양수인데 요런 녀석이 있다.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이다. 그러면 이 가로친 녀석을 새로운 a라고 생각하시면 a가 양수인데 거기다 마이너스 일 곱했으니까 이 가로의 부호는 음수잖아. 그 음수일 때는 얘를 그냥 날리면 되는 게 아니라 이 마이너스 이에이에다가 그렇죠. 앞에 음수를 달고 계산을 해서 즉 이에이가 된다라는 거. 이렇게 여러분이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것을 반드시 하셔야 되겠다. 음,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가 보통 시험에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어, 마이너스 이에서 a가 이일 때 이렇게 됐을 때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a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루트의 a 플러스 이의 제곱이다. 이 식을 간단히 하라. 자, 이렇게 나오면 항상 여러분은 이 가로 안에 있는 녀석들의 부호를 설정하셔야 되고요. 어, 부호를 설정하셔야 돼. 부호. 그래서 부호를 설정하려면 요 안에 있는 a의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수 영 정도를 여기다 넣어보는 거지. 그럼 a에다 영 정도 넣으면 요건 마이너스이니까 이 가로의 부호는 음수가 될 것이고요. 요거는 양수가 될 겁니다. 그러면 양수인 녀석은 그냥 a 플러스 이로 빼시면 되겠고요. 요 앞에 플러스는 계산 결과에 대한 플러스고요. 요 a 마이너스 이는요, 음수인 결과 음수이기 때문에 앞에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셔야 된다. 그래서 이 녀석을 계산하면 이제 마이너스 a 더하기 이 플러스 a 플러스 이 이렇게 되어서 마이너스 이랑 a랑 사라지고 정답은 얼마가 된다? 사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그리고 만약에 어, 그렇죠? 음, 이렇게 된다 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되겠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곱근의 성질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니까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요. 어, 많은 예제를 통해서 여러분이 숙달될 때까지 어, 연습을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